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연입니다. 오늘은 314만원 준비했습니다. 수도권 지역 거리두기 4단계라서 저녁 늦게 아무것도 못하고 음식점도 다 문 닫았네요. 다들 힘든 시기지만 파이팅 합시다. 오늘도 배팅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연이가 온라인 카지노 업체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퐁당 구간 보이죠? 퐁당 타볼게요. 플레이어 자리죠? 플레이어 150만원 배팅해보겠습니다. 나이스. 플레이어 적중이죠. 스타트 좋습니다. 흐름 이어가 볼게요. 퐁당 구간 흐름 그대로라면 이번에는 banker 자리죠. 퐁당 따라가 볼게요. banker 200만원 배팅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추가 카드에서 banker가 승리하네요. 연승 좋습니다. 퐁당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죠? 이번에도 퐁당 한 번 더 가볼게요. 플레이어 자리죠. 플레이어 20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퐁당이 깨지네요. 다음 배팅 준비하겠습니다. 퐁당 구간에 banker 하나 더 나와서 깨졌죠? 이런 경우에는 banker 하나 더 나올 듯 합니다. banker 강승 올인 배팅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banker 내추럴 8로 승리하네요. banker 장줄 함부로 꺾는 거 아니죠? 한 번 더 banker 가보겠습니다. banker 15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banker 적중입니다. 보유금액 1000만원 돌파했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banker 장줄 계속 이어서 가는 게 맞죠? banker 가보겠습니다. banker 꺾일 위험이 있기 때문에 50만원만 배팅하겠습니다.
나이스. 뱅커 장줄 맞네요. 오늘 그림 좋습니다. 뱅커 장줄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뱅커 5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뱅커 내추럴 8로 승리하네요. 뱅커 장줄 전부 먹고 있네요. 컨디션 좋습니다. 뱅커 장줄 끊길 듯 하지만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죠. 뱅커 소액으로 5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뱅커 내추럴, 뱅커 장줄 맞죠? <laughs> 뱅커 길게 주네요. 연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줄 길게 주면 하나 더 나오죠. 뱅커 자리입니다. 뱅커 150만원, 서브타이 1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뱅커 장줄 적중입니다. 더 배팅하고 싶지만 욕심내지 말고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314출 1320 마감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다시피 장줄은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죠? 뱅커 장줄 전부 탑승해서 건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장줄 타이밍 잘 잡으셔서 건승하시길 바랄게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 하연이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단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 하연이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